버스 태워줄게. 큐 돌려 얘들아. 브론즈 사들 큐 돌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야. 버스 태워준다. 던지긴 뭘 던져. 던진 게 아니고 그냥. 아, 이건 또 왜 누르는 거야? 누르고. 아, 진짜 존나 열받아 씨발. 안해! 미친 거 아니야? 아, 이렐리아 진짜 개무서워 죽겠네 진짜. 씨. 아니 이렐리아 걔 좆딱이야 진짜로. 아, 미친 거 아니냐고 씨. 아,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챔프가 쓸데없이 존나 날래 진짜. 아니 세기만 하던가 왜 날래기까지 한 거야 미친. 나 죽는다. 빨리 와줘야 돼.
Drop the beat.
아, 진짜 이렐리아. 아니 근데 진짜 이렐리아 왜 이렇게 세게 만드는 거야 진짜로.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씨발 이렐리아 이거 무슨 운영자가 거의 이렐 장인이 씨발 이렐킹이 투자 뛰는 거 아니냐고 미친. 아니 버프 시켰다며 이번에 또 말도 안 되게. 아니 이렐리아 자체가 존나 사기인데 왜 자꾸 버프를 시키냐고. 너프를 시켜야지. 아니 병신 같은 챔프들은 다 너프 시키더니만 씨발 무슨 이렐리아도 버프를 주고 있어 미친 운영자 새끼들이 진짜. 걔 또라이 같아 진짜 하는 거 보면은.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걔 병신 같아 게임 진짜. 아, 개병신 게임이야 진짜. 걔 존망 게임이야.
연승할 땐 행복해 보이시던데 왜 갑자기 롤이 질망겜으로 변한 거죠? 혹시 지셔서?
아니 이게 살아가는 게 말이 되냐고. 타 씨발 포탑! 아니 데미지 올랐다면서 씨발 존나 약해! 아니 반피도 안 깎였어 무슨 이렐리아가. 포탑 씨발. 가만히 쳐 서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일도 안 하고 걔 씨발 포탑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죽어라, 좀! 아니, 좀 죽으라고, 제발!
적에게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진짜 미친다! 아, 진짜 짜증나! 아니, 왜 저게 살아나냐고, 도대체 나는 죽는데! 아, 진짜 롤 짜증나! 아니, 진짜 말도 안 돼, 이거는!
강제는 웃고 있는데 유미는 왜 성이 나 있어?
아니, 진짜 도라인가 봐, 진짜 저 새끼 미친! 아니, 부캐, 씨발, 부캐! 아!
적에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내 고향이죠.
유미야 3살 조카 보는 느낌이다. 정말 찐찐 떼쓰는 클래스가 나날이 느는구나.
아, 씨발! 개새끼야!
유미야 양심 있으면
씨발놈아!
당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서포템 사서 와드나 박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킬.
전장의 지배자.
아니야, 킬 욕심 부리면 안 돼, 지금. 팀원들이 이만큼 해주는 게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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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렐리아! 이렐리아! 여기, 이렐리아! 이렐리아! 여기, 이렐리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뭐해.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나 살려주러 갈게. 여기로, 여기로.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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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 버리지 마, 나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아, 씨발놈아! 아니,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살려주러 갈게 말하고 5초 뒤 나 버리지마 버리지마 아아 띠발러마.
수 없습니다.
아, 여기 살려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나도 진짜 나도 존나 억울하다. 아니, 상대가 근데 개 잘해. 아니, 쟤 현지인 아닌 것 같아.
미친 말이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유미야 그럴 수 있다. 본 실력은 아이언인데 실버급 만났으니 개털리는 게 맞긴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물라고. 아,
같이 시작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적을 전설적. 적은 전설적.
주말이라 그런가 악질 시청자가 많네요. 막말로 대처 못하는 사람 갈구면 진짜 기분 나쁜데.
소환사분의 게임.
얘는 근데 100% 부캐야. 아이언 3인데 갑자기 스펠 위치 바뀌어. 갑자기 스펠 위치 F 점멸이다 갑자기 D 점멸로 바뀌어. 그리고 이렐로 저렇게 할 수가 없어. 아이언 3이. 아이언 3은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진짜로.
유미야 방종하고 싶어졌지? 가기 전에 유미는 아가야 응애 안기모띠라고 말하면 500개.
아, 지랄 좀 하지마 진짜. 아니,